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라서 디모데 전서라 부르는 말씀입니다. 디모데가 후에는 목회자가 되었기 때문에 일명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목회 서신이라고 분류하고 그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역자며 일꾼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또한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어지는 말씀이다 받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임명받은 우리 모두가 어떠한 마음가짐과 자세로 하나님의 일을 섬겨야 되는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뭔가 좀 복잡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냥 충성되면 충성되다 이렇게 말하면 좋을 텐데, 나를 충성되이 여겼다 이렇게 지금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표현은 정확한 진실, 요즘 흔히 하는 말로 팩트라고 얘기하죠. 팩트로 볼 때는 바울 사도가 충성되다는 얘기입니까? 충성되지 않다는 얘기입니까? 이것은 충성되이 않다는 얘기입니다. 바울 사도 스스로 볼 때 그렇다 이 말입니다. 만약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생각할 때 나보다 더 충성스러운 자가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마 이런 마음이 있었다면 십이 절 하반절에 충성된 자 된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드물기는 하지만 간혹 보면 어떤 분들이 자기가 이미 그 역할을 맡기에 아주 적합한 사람인 것처럼 당회가 임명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그 일을 이미 하고 있는 듯이 말하거나 행동을 하는 분들을 어쩌다 한 번씩 다른 교회에서나 제가 부교역자 생활할 때도 보게 되어집니다. 의욕이 좀 넘치시고 아마 성격이 좀 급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언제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내가 어찌 감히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가라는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 가운데 바울 사도보다 더 충성스러운 분이 계실까요?
우리 한국 사람이 만드는 찬양 가운데에도 왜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그런 찬양이 있었죠. 이 절 가사를 기억합니까? 이 절에 뭐라 그래요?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얼마나 우리들이 볼 때 바울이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탁월한 분이었으면 예수님과 버금가는 존재로 우리가 찬송을 만들어 부를 정도더라 하는 거예요. 실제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의 인간 저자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기 때문에 근원적인 원자를 써서 원저자는 성령 하나님이시라 합니다. 그런데 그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감동을 받아서 실제로 기록의 주체가 된 인간들, 인간 기록자들 가운데 바울 사도보다 더 많은 성경을 기록한 이가 누가 있습니까? 신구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기록의 분량으로 볼 때 가장 많은 성경을 기록한 이가 바울 사도요. 수백 년간 바울 사도가 소천한 후에도 약 이백오십 년 동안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박해와 순교를 받아야 되는 그 로마 제국의 시대 가운데에서 로마 제국 전역에 가장 많은 교회를 세운 이가 바로 바울 사도죠. 그러니 바울 사도쯤 되면 나는 충성되다, 나보다 더 충성된 자 있으면 나와봐, 이렇게 말할 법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는 단 한 곳 그 어디에서도 그렇게 스스로를 얘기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 앞에 감히 나는 마땅히 이 일을 할 만한 사람이야, 이제야 나의 진가를 알아보는가, 이런 태도는 절대로 가지지 말아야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직분을 맡겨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런 얘기들을 하도 듣다 보니 아우, 나는 못해요, 내가 어떻게 해요. 또 우리들끼리 보면 어떤 분은 참 되게 아주 능력 있게 잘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 나는 못합니다, 안 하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분들도 계셔요. 그분들은 어쩌면 십이 절 상반절을 잘 몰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십이 절 상반절의 첫 세 단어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능하게 하신, 이 말은 과거 완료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쩌면 능력 있게 하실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능력 있게 해주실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그는 제기하지 않고 나를 뭐라고요? 능하게 하신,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능력 있게 만들어 주셨다고요. 그러니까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 못해요, 나 하기 싫어요 하는 것은 이래서 교만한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며요. 하나님을 믿으면 그 하나님은 도대체 뭘 믿는 것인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고 그분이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은 그분이 명하면 해야 되는 겁니다. 간혹 보면 목회자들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지만 도망가고 도망갔더니 하나님께서 끝끝내 나를 붙잡아다가 목회자가 되게 하셨다 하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그분은 어쩌면 가짜 목사가 아닐까 그런 의심을 좀 해봅니다. 왜냐하면 성경 어디에도 그런 사례가 없어요. 바울 사도와 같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 겸손함이 있어서 내가 너를 쓰고자 하니 너는 내 명을 들으라 할 때 약간의 주저함을 가진 것은 대부분의 인간입니다. 모세가 그러했죠. 나는 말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갑니까? 실제로 말 잘하잖아요. 말 잘하는데도 불구하고 저 말 못하는데 어떻게 제가 갑니까? 하나님께서 막 얹어 넣으셔가지고 네 입을 만든 자가 누구냐? 이렇게까지 모세를 책망하기도 합니다. 또 이사야가 그럴 때 그의 제단 숯불로 그의 입술을 지지기도 하시죠. 모든 사람들이 또 기드온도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 도무지 자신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십시오. 온 세상에 이슬이 있고 이 양털 한 뭉치에만 이슬이 없게 한번 해봐 주세요. 한번 해주고 나니 또 감히 또 얘기를 하죠. 온 지면에는 이슬이 없지만 요 양털 한 뭉치에만 이슬이 있도록 한번 해봐 주세요. 그러면서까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해보고 싶어 하긴 하지만 그 후에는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하는 태도를 취했지, 그 누구도 안 해요 못해요 하면서 도망다닌 사람은 성경 그 어디에도 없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을 때 도무지 보지도 못한 사도들이 그들의 얼굴 아마 몰랐던 것 같죠? 어디 어디로 가면은 나귀 새끼가 있을 테니까 그 주인에게 말할 필요도 없다. 그냥 그 나귀 새끼를 끌고 와라. 근데 만약 주인이 당신들 누구냐? 누군데 감히 우리 나귀 새끼를 끌고 가느냐 하거들랑 뭐라 하라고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하면 그가 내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는 자들이 가져야 할 태도인 거죠.
간혹 어떤 이들은 요나 선지자를 보면서 도망갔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만의 말씀요. 요나가 도망간 것은 제가 선지자 안 하렵니다 라고 도망간 게 아닙니다. 그는 이미 열왕기에도 기록될 정도로 북이스라엘에서 많은 사역을 감당했던 탁월한 선지자였습니다. 다만 요나서의 배경이 된 것은 그에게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그들에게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라 하니 요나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만약 니느웨에 가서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면 그들 중에 일부라도 회개를 할 것이고, 사랑과 긍휼이 많은 하나님은 그럼 그들을 용서해 주실 것이고 더 나아가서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니 이스라엘을 무던히도 괴롭히는 앗수르 니느웨가 복받는 꼴은 난 도저히 못 보겠다. 이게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감히 거역하고 다시스로 가고자 욥바에서 배를 탄 이유이지, 애초부터 나 선지자 안 합니다, 못합니다 하는 태도는 아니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십이 절 상반절에 바울 사도가 뭐라고 했다고요? 나를 뭐랄까요? 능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도 능하게 하실 것이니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충성을 다하겠다는 다짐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다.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일 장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얘기하면서 그 환난과 시련이 우리를 연단하여서 오히려 구비되고 준비된 자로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환난과 시련이 때로는 너무나 견디기 어렵단 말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 사명이 때로는 너무나 무게가 중하게 느껴지면 환난이나 시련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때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하나님 앞에 은사를 구하라. 그러면 주님은 한 번도 그런 것 가지고 책망하거나 꾸짖지 않으시고 네가 달라는 정도가 아니라 후히 넘치도록 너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직분과 사명을 받을 때
그게 두렵다, 내가 과연 견뎌낼 수 있겠냐, 요 마음을 원래는 가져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 혹시 내가 교만한 게 아닌가 스스로 두려움에 떨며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에 사로잡혀서 못한다 하면 안 되고, 정말 내가 못하겠거들랑 그때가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죠. 그때가 바로 금식해야 될 때죠. 도대체 금식 언제 해볼 거예요? 그때가 주님 앞에 나와서 철야 기도를 하든지 새벽 기도를 하든지 금식 기도를 하든지, 하나님 내 믿음을 더 견고케 하옵소서, 나에게 능력과 은사를 부어 주옵소서. 그때가 바로 기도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이야 시대가 달라져서 안 한다 못한다 이런 말이 가능하지만, 여러분 옛날 왕정시대 때 왕이 내가 너에게 이 일을 맡기려 합니다 하는데 저 안 합니다 못합니다 가능합니까? 바로 그 말을 하는 순간 바로 목이 떨어집니다. 인간 왕들도 그러했거늘 우리가 주님을 뭐라고 불러요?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님이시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여전히 지금도 통치하고 다스리는 분이시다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면, 주께서 나에게 명하신 일은 내가 충성스럽게 감당하겠다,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지금 주님의 나를 충성되이 여기셨으니 그것에 대해 감사하며 충성을 다하겠다고, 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들 가운데서는 이미 충성스럽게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십삼 절과 십오 절을 한번 대조를 해볼까요? 먼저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주십시오. 시작. 아멘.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합니까? 폭행자였으나. 자, 였으나 라고 했으니 과거입니까? 현재입니까? 과거죠. 명백합니다. 앞에도 내가 전에는 이랬으니 명백히 과거형입니다. 그래요. 분명히 아마 스데반 집사를 죽게 만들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대제사장에게 결박해서 데려다 주려고 다메섹까지 오던 사람이었으니 분명한 얘기일 겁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 전서를 기록할 때는 이미 그의 나이가 노년이 되었을 정도로 앞서 말씀드린 대부분의 성경을 이미 기록을 했고 로마 제국의 수십 곳의 교회를 세웠던 그니 지금은 아주 충성스러운 사람으로 변화되어 있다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십오 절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십오 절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십오 절의 하반절 마지막 문장, 죄인 중에 내가 뭐라고요? 괴수니라, 괴수였었느니라 라고 얘기하지 않죠. 현재형입니까? 과거형입니까? 현재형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이렇게 수십 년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던 바울 사도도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되돌이켜 봤을 때는 여전히 부족함이 있는지라 스스로를 진단하며 말하기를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라고 고백을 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것밖에요. 그러니 여러분, 내가 이 일을 잘 못한 것 같다. 아유, 올해 내가 이렇게 못했는데 내년에 무슨 염치로 또 하겠다 하는가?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기신다니까요. 충성되지 않은데 충성되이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그것은 우리를 향한 기대감이고 사랑입니다. 우리가 충성되다고 생각하셔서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끼리가 서로 아냐 모르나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충성되지 않은지는 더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충성되이 여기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기대감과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하십니다. 십육 절 중반절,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십육 절 중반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어떻게 하셨다 합니까? 내게, 그 다음 뭐예요? 먼저 일체 오래 참으셨다. 바울 사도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아, 내 딴에는 때로 열심히 하겠다고 했지만 사람들은 나보고 대단하다 위대하다고 칭송하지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들여다봤을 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향하여 먼저 일체 오래 참아 주셨으니 여전히 지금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바울 사도는 늘 깨닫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년에도 난 이 일 할 수 있어, 신나, 너무나 좋아, 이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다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하나님, 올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왔으니 내년에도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이것이 직분을 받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이미 살펴봤습니다만 십삼 절과 십육 절에 같이 나오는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십삼 절 중반절을 보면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십육 절 상반절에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 사도를 향하여 다메섹에서 만나기 전에도, 다메섹에서 만나는 그 순간에도, 그 이후 디모데전서를 기록하는 이 순간까지라도 그리스도께서는 바울 사도를 향하여 늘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과 바울 사도만의 은밀하고 내밀한 얘기 아닐까요? 디모데도 잘 모르는 얘기일 수도 있을 터인데 이걸 굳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기록하는 이유가 뭐라 합니까? 십육 절 하반절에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디모데에게 좀 이걸 알려주려고 일부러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디모데야, 네가 볼 때는 내가 대단해 보일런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기 전에도 부르실 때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아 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내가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다. 그때나 지금이나 주님이 그저 나를 충성되다고 충성되이 여기셔서 그저 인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때문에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뿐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교회의 많은 사역팀들의 리더들도 우리의 동료들에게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어, 저분 왜 이렇게 불성실해? 같이 하기로 해놓고 왜 안 나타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 바울 사도가 표현한 것처럼 누구에게요? 내게, 내게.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셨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셨다. 이것을 언제나 기억해야 되고 주께서 내게 이렇게 하셨으니 나도 내 동료들에게 이렇게 해야 합니다. 때로 좀 부족하더라도, 때로 조금 성실하지 않은 것 같다 할지라도 나는 얼마나 더 했던가, 성도들은 다 모르지만 주님은 아시지 않던가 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또한 긍휼의 마음으로 동료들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들이 일을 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다 보면 열심이 왜 없는 사람은 다툴 일이 없어요. 열심이 많고 의욕이 많은 사람들이 주장이 많아서 갈등과 다툼의 당사자가 되기가 참 쉽습니다. 가능한 모든 것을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그거 다 옛날에 해본 일이야, 이 말만큼 힘 빠지는 일은 없거든요. 작년에도 드셨던 밥을 올해 왜 드세요? 아니, 지금까지 수십 년 드셨을 텐데 지금 왜 또 드세요? 그 밥이 그때의 힘이 되었음과 같이 지금도 힘이 되는 겁니다. 오 년 전에도 해보고 십 년 전에도 해봤던 그 일, 어쩌면 해봤으나 별 성과가 없었던 그 일, 아니요. 시대가 달라졌고요. 사람이 달라졌고요. 구성원이 달라졌고요. 상황이 달라졌어요. 그때 안 됐던 그 일이 내년에 혹은 올해 다시 시도해보면 또 다른 열매를 맺을런지 그건 누구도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열매 맺는 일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 온 천지에 없었던 일로서 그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게 아니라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죽하면 다 헛되고 헛되다. 과거에도 다 있었던 일이 지금도 있을 것이고 미래에도 있을 것인데 헛되다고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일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허무한가 요 얘기예요. 전도서를 잘못 읽으면 웬 성경에 이렇게 허무주의, 퇴폐주의, 염세주의가 있는가, 잘못 읽으면 그렇게 돼요. 전도서는 반드시 십이 장, 꽤 긴 얘기지만 일 장을 읽더라도 십이 장을 봐야 됩니다. 아니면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 떼지 말고 다 읽던지요. 솔로몬의 얘기를 중간에서 읽다가 끊어버리면 엉터리 결론을 내리게 돼요. 그는 이 세상 모든 일들이 헛되고 헛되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되게 될 것이다. 내가 살아보니 그렇다 라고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누가 뭔 일을 또 하자 하거들랑 그 일 때문에 교회가 망하지 않을 것 같거든 하십시오. 제 말의 전제가 너무 극단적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머리시며 하나님이 주관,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 년 전에도 해봤고 옛날에도 해봤어요. 그거 해봐야 안 돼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이 꺾이고 일꾼을 잃게 됩니다. 어지간하면 또 해보세요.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그분이 하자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세요. 하고 나면 하나님의 은혜로 잘 되면 감사할 일일 것이고, 하고 나서 안 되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게 맞구나. 그는 교훈을 얻을 것이고 그것을 허용해 준 사람은 가장 강력한 일꾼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너무 나의 주장을 세우지 말고 언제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고 나도 하나님 앞에 부족함이 많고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지금도 긍휼히 여기시며 나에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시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는 오히려 기쁨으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십사 절에 이것을 의지했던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이토록 부족함이 많았던 바울 사도가 끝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그 다음 뭐예요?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이 은혜가 나를 지금까지도 일하게 하였다고 바울 사도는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 은혜를 힘입어 지금까지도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살아오셨던 우리 점촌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서 이미 능하게 하셨으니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끝까지 충성을 다함으로 죽도록 충성하라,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하신 주님 앞에 서는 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